아니, 없어요. 다른 건 뭐 특별하게 하는 것도 없고.
어, 그래요?
저희들은 뭐 일하니까 뭐 누구는 뭐 식이요법을 해야 된다 뭐 해서 막 뭐는 안 못 먹고 막 그런다는데 저희들은 뭐 일하다 보니까 밥에서 그런 뭐 현미밥인 이런 거 해 먹을 시간도 없고 그냥 뭐 식당에 가서 사 먹는 게 전부인데 뭐 특별하게 하는 건 없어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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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럼 예전 수술 전하고, 그러니까 암 진단 받기 전하고 지금하고 식사도 그냥 거의 비슷하신 거예요?
예, 예, 예.
운동은요?
운동은 열심히 했어요.
어떤 운동 하세요?
운동은 예, 뭐 운동은 뭐 늦게 끝나도 꼭 뭐 걷기 운동이라든지 뭐 바로 가게 옆에 그 운동장이 학교 운동장이 있어가지고 운동하기가 좋아요.
네. 네. 아, 그래요? 네.
철봉도 할 수 있고 그러니까 하여튼 한 시간 이상은 열심히 해요.
네.
운동을.
한 시간 반 어떻게 운동하세요?
걷기 하고 일단은 걷기.
걷기? 네.
그다음에 좀 빠른 이제 속보, 예, 빠른 속보로 걷기 하고 그다음에 이제 근력 운동하기 위해서 철봉에 많이 매달리고 있어요.
네, 빠른 걸음으로 걷기. 네. 안 그래도 아까 아버님 처음 뵀을 때 연세에 비해서 젊어 보이시는 게, 아, 근력 운동하셨구나.
그리고 남들보다 특별히 하는 게 있다면은 그 아침에 일어나서 꼭 108배 절 운동, 예, 그건 꼭 하고 있습니다, 매일.
네. 아, 도와주셨나 보다. 근데 참 그 쉽지 않으신데.
예, 예, 예. 뭐 종교를 떠나서 종교가 아니라 그냥 내 몸을 위해서 운동이라고 생각하고 하니까 108배를 꼭 하고 있습니다, 아침에.
네. 네. 108배 하시면서 그래도 기도하시잖아요.
그렇죠.
네.
이제 뭐 사람이 진짜 뭐래도 붙잡아야 되니까 뭐 살려달라고 애원하는 거죠.
네.
뭐 예, 간절한 마음으로.
그것도 힘이 있었을 거예요. 그쵸? 그것도 도움이 있었을 거예요.
그렇게 하는 거 아침에 108배 하는 거하고 일 끝나고 학교 운동장 가서 한 1시간 정도 운동하는 거.
네. 네. 차가버섯은 어떻게 알고 드시기 시작하신 거예요?
그게 이제 그 수술을 하고 방사선 치료를 하고 나서 제 생각에 뭐 짧은 상식이지만 이 병원 이 표준 치료만 가지고는 뭔가 좀 부족한 것 같더라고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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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뭐라도 해야 되는데 뭐 어떻게 할 줄도 모르고 그때 그 TV 프로에서 그 엄지의 제왕인가 하여튼 무슨 프로에서 그 전립선암 말기인데 그 프로에 한번 출연한 사람이 있었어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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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해가지고 그 사람이 그 병원 표준 치료도 하고 뭐 이 차가버섯을 열심히 먹어가지고 괜찮다 하고 그 TV 프로에서 그걸 본 기억이 나가지고 그 이제 찾다 보니까 상락수인가 이걸 알게 됐죠. 네. 그래서 아 이거라도 먹어야지 뭔가가 될 것 같아가지고 그때부터 먹게 됐죠.
아버님이 사셨어요? 따님한테 너가 시켜서 사신 거예요?
제가 우리는 뭐 인터넷 이런 걸 잘 모르니까 <laughs> 딸한테 얘기해서 한번 이걸 찾아봐라.
아, 그러셨구나.
차가버섯을 한번 찾아봐라.
따님이 찾아서 아버님 한 게 아니라 아버님이 사서 이렇게 해라.
예.
아, 그래.